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구일 전선 현황입니다. 전체적인 전선에서 러시아군은 우크라이나군의 방어 라인을 밀고 들어가는 현재 전황이 전체적인 전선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파크롭스크 전선입니다. 파크롭스크는 이미 발표된 바와 같이 현재 우크라이나군이 오천 명에서 만 명이 포위된 상태로 이 파크롭스크와 미르노그라드 도시 내에서 고립된 상태에서 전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현재 이쪽으로 우크라이나군은 약 만 이천 명의 정예 사단을 증파해서 이쪽 지역에 있는 우크라이나군의 병사의 포위망을 뚫으려고 계속 외곽에서 전투를 벌이고 있는데, 포위망이 완벽하게 러시아군에 의해서 차단되었기 때문에 이 파크롭스크나 미르노그라드 시 내부로 들어가지 못하고 외부에서 도브로폴리아 위쪽 전선에서 전투를 치열히 벌이고 있습니다. 아, 보도에 의하면 러시아군은 이쪽에 이만 칠천 명이 증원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군 방송에서는 약 십만 명의 러시아군이 들어와 있다고 보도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대체적으로 러시아군 측에서는 약 이만 칠천 명의 병사가 고립, 고립된 우크라이나군의 진지를 격파하면서 현재 이쪽에 포위망을 더 구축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요 지금 지도는 위쪽입니다. 이 파크롭스크 위쪽의 도브로폴리아 전선입니다. 이쪽에서 우크라이나군이 십여 개의 정예사단을 투입하면서 이미 점령한 러시아군의 영토를 반격하면서 이쪽에서 반격전을 치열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니카노로브카나 샤호베 쪽에서 이 절단하는 그 반격작전도 현재 정체되어 있고, 대체적으로 이 지역에서 우크라이나군의 반격작전은 현재 실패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러시아군은 안정적으로 이 지역에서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 지역에서 만일 우크라이나군이 더 이상의 진격 성과가 나오지 않으면 완전히 남쪽에 있는 파크롭스크나 미르노그라드에 있는 포위된 우크라이나군은 더 이상 구출할 만한 그런 구출할 수 있는 가능성은 완전히 없어지게 된다고 전황 분석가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전황 분석가의 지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파크롭스크 시내에는 러시아군이 계속해서 진격해서 시내 전체를 여러 군데로 나누면서 우크라이나군의 방어진지를 격파하고 있고, 현재 우크라이나군은 미르노그라드 쪽으로 현재 도주 중이라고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요것도 역시 우크라이나군 측 보도입니다. 딥스테이트 자료도 파크롭스크 시내에 여러 군데에서 전투가 지금 벌어지고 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군이 고립된 상태에서 전투를 벌여주고 있는 상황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아, 요 영상은 쭉 한번 보십시오. 이 파크롭스크를 탈출하기 위해서 우크라이나군들이 계속해서 탈출을 하는 차량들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전투를 하기 위해서는 보급품을 지원해 줘야 됩니다. 외부에서. 그러므로 지금 우크라이나군이 이쪽에서 외부에서 간선도로들이 차단됐기 때문에 소위 그 모기 군수물자라고 해서 모스키토 군수 운송이라고 해서 인력으로 등짐을 지고 우크라이나군이 이쪽 포위된 지역으로 들어가거나 픽업차 같은 기동성이 빠른 차로 파크롭스크나 미르노그라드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군수품을 지원하기 위해서. 그런데 이렇게 군수품을 지원하는 이 차량들이나 또 이쪽에서 어, 밖으로 나가서 후퇴하는 그 우크라이나군들은 여지없이 지금 러시아군의 드론에 계속 그 파괴되고 있습니다. 현재 유일하게 남아있는 그 파크롭스크 북서쪽에 칠 킬로미터에 떨어져 있는 그리시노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그리시노에서 노브이 알렉산드로프카로 가는 도로가 있습니다. 아, 비포장도로입니다. 이것도. 이 도로만 유일하게 이쪽에서 보급품이 운송되고 있는데 이쪽 지역도 여지없이 러시아군의 드론에 의해서 계속 파괴됩니다. 그래서 죽음의 도로라고 불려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이렇게 계속해서 우크라이나군 차량들이 파괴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군은 이 포위된 그 미르노그라드와 파크롭스크의 병력들의 병참 물자를 지원해주기 위해서 희생을 무릅쓰고 또 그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상당수의 많은 차량이 파괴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우크라이나군은 이 내부로 들어가기 위한 시도를 계속하고 있다고 보-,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영상을 보시면 파괴되고 있는 영상들이 쭉 도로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 요 영상은 어, 어제 그 푸틴이 이번 특수작전에 참전했다가 부상당한 병사들의 원호 병원을 방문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이 원호 병원을 방문하면서 부상자들을 위문하고 있는데 이때 그 병사들에게서 받은 그 선물이 있습니다. 대개 이 병사들은 그 전투 중에 안전보호대를 둘러, 두르고 전투에 임합니다. 그 안전보호대 그 안에는 철판으로 됐습니다. 그 철판으로 됐는데 그 철판에는 그 이콘 형상의 그 예수의 상이 있는 이콘 형상의 방어 안전 철판을 두르고 전투를 하는데 그쪽에 총알이 들어오다가 그 이콘에 의해서 병사들의 생명을 구출했다고 하는 여러 가지 그 이콘들의 소위 이러한 이콘들이 병사들의 생명을 구했다 해서 총알 자국과 함께 이 이콘들을 푸틴에게 선물을 합니다. 아, 그러면서 이 자리에서 어, 푸틴은 이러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쿠판스크와 파크롭스크가 완전히 포위됐다. 이 포위되, 포위된 상태가 벌써 이, 삼 일 되는데 에, 우리는 러시아는 이 외국 기자들에게 이 포위된 이 전선을 공개하겠다. 그래서 외국 기자들이 들어와서 포위당한 우크라이나군 병력들과 인터뷰도 하고 상황을 확인한 다음에 현재 실제 포위된 상황이 어떤지를 우크라이나군 지도부에게 알려달라. 그렇게 해서 이 병, 포위된 병사들의 무고한 그 인명을 더 이상 희생하지 않도록 우크라이나 지도부가 조치를 취해라. 러시아는 어, 이러한 그 외국 기자들에 대해서 이 전선을 공-, 오픈할 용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해가지고 과거에 마리우폴에서는 아조프스탈 쪽에 그 지하 공장에 삼천여 명의 우크라이나 아조프 병사들이 포위 고립된 상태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 그, 그 당시에는 그 우크라이나 지도부에서 항복 결정을 내려서 삼천여 명의 그 아조프 병사가 항복을 합니다. 항복을 하고 투항을 하는 바람에 그 사람들의 목숨을 건졌는데, 이번에도 쿠판스크와 파크롭스크에 약 오천 명에서 일만 명의 병사들에 대한 목숨을 투항으로 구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기자들이 와서 이 현장을 직접 봐서 이런 우크라이나 군 지도부에게 상황을 전달해달라고 푸틴은 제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푸틴은 기자들이 머무는 동안에는 일정 동안의 시간을 적대행위를 중단하고 충분한 왕래를 보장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 그 이외에도 푸틴은 이 자리에서 특수전의 상황이 지금 전체적으로 러시아에 유리하게 지금 발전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부레베스트닉을 이제 그 실험에 성공을 했고, 이런 그 부레베스트닉의 미사일의 원자력 미사일의 장점은 이러한 핵 추진 시스템이 있는데, 이 부레베스트닉에는 이거는 핵 잠수함의 원자로와 비슷한 출력을 내면서도 약 천 배가 더 작다. 그러므로 이 부레베스트닉에 설치된 원자로는 그리고 분단위로 초단위로 가동이 가능하다. 즉시 가동이 가능하다. 그러면서도 이 부레베스트닉에 사용된 이 핵 기술은 앞으로 달 탐사의 프로그램에 사용될 것이다. 소위 그 달 착륙 기술에도 이 부레베스트닉의 소형 원자력 기술은 적용, 적용될 것이며, 이러한 핵 기술은 국가 경제 발전에도 적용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 또한 이 부레베스트닉 이외에도 어, 소위 그 바, 바닷속 심해에서 발사하는 포세이돈 무인 잠수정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어제 그제 포세이돈 무인 잠수함 시험이 성공을 했고, 이 포세이돈도 핵 추진체가 성공적으로 발사되었다. 그런데 포세이돈 무인 잠수정의 출력은 최첨단으로 대륙간 미사일인 사르마트보다도 훨씬 더 그 성능이 뛰어나다. 아, 이러한 그 미사일은 무인 잠수정은 세계 어디에도 어, 이러한 유사한 것은 없다라고 푸틴은 발표하고 있습니다.
아, 시월 이십구일 날 포세이돈 핵추진 그 공격 수중 잠수함이 실험, 시험을 해서 성공을 했는데, 이 포세이돈 핵추진 공격 잠수정의 출력은 팔에서 십 메가와트다. 이 포세이돈은 핵추진 시스템으로 무제한의 항속거리를 가지고 있다. 그러므로 연료가 절감될 뿐만 아니라 또한 그 스텔스 기능이 있어가지고 폭발 지점까지 칠 노트 이하의 속도로 접근할 수도 있다. 이렇게. 그러면서 이러한 포세이돈을 오직 그 미국에 있는 알레이 버크급 구축함에서 탑재된 그 소나 시스템이 있다고 합니다. 이 소나 시스템은 이 포세이돈이 수 킬로미터 이내로 접근하면은 그 포세이돈을 탐지는 가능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은 바다가 상태가 조용할 때뿐이지 바다에 폭풍우를 치거나 날씨가 나쁠 때는 이러한 포세이돈의 잠수정의 접근을 미국의 알레이 버크급 구축함에서도 사전 탐지가 불가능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포세이돈 미사일은 나토의 그 대잠수함 방어망을 회피가 가능하고 또한 그 사르마트 미사일 한 대에 탑재된 그러한 성능보다도 포세이돈의 핵탄두 위력은 더 많아서 약 십오에서 이십 메가톤에 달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포세이돈은 해저 관성 항법 시스템에 기반해서 소위 인공지능 알고리즘으로 보완됐기 때문에 그 자율 유도 시스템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포세이돈은 항공모함도 타격이 가능하고 또한 그 대규모 연합 해군 부대를 무력화시키고 해안 지역을 또 타격할 수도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사르마트에 대해서도 설명이 나왔습니다. 사르마트 미사일은 아, 곧 실전에 배치될 예정인데 이거는 오렌부르크주에 있는 돈바롭스카야 사단에서 이 사르마트 미사일을 운영할 예정이다. 이 중거리 대륙간 탄도미사일인 사르마트에는 여러 개의 그 아방가르드 극초음속 탄두가 장착된다고 합니다. 약 열 개의 다탄두가 설치돼서 삼 단계로 이 사르마트가 대기권으로 발사되는데 삼 단계를 거쳐서 마지막에 탄두에 있는 아방가르드는 마하 이십칠의 속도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목표물에 타격을 가한다고 합니다. 이 사르마트 미사일도 현재 전선에 곧 배치될 예정이 있다고 합니다. 이 영상은 현재 독일군의 사열식 장면입니다. 마치 과거 독일의 나치군이 연상되며 나치군이 과거하였던 이 불꽃과 나치군이 외쳤던 함성을 그대로 재현하는 마치 이 차 대전으로 거슬러 올라갔다는 그러한 그 전황분석가들의 설명이 있었습니다. 아, 다음 요 자료는 소위 그 디지에이피 독일 외교정책위원회에서 발간한 자료입니다. 이 독일 외교정책위원회는 독일 정책 관련 싱크탱크라고 합니다. 천구백오십오 년부터 설립되어서 독일의 전체적인 정책에 관한 싱크탱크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러시아에 대해서 선제 핵 공격을 해야 된다 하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나온 자료를 보면은 독일은 동맹의 핵 전략을 구체적으로 반러시아적으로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러시아의 주요 중심지에 대해서 핵 공격을 개시해서 과시적인 피해를 입혀야 된다. 그런데 이러한 공격은 러시아와 벨라루시 영토에서만 핵무기를 사용한다. 그러면서도 나토의 제이 군의 회원국에서는 이러한 핵무기를 사용하는 것을 거부해야 된다. 이 나토 동맹은 예방 모드로 선제 공격을 개시하여야 한다라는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벨기에 국방장관인 테오 프랑켄이라는 사람이 기사를 게재한 내용입니다. 푸틴이 나토에다 대고 핵무기나 재래식 무기를 만일 사용한다면 나토는 모스크바를 지구상에서 완전히 쓸어버릴 것이다 라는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토마호크를 우크라이나에 이전하면은 푸틴이 우크라이나에 위협을 하겠다는 경고를 했는데, 과거에도 푸틴은 핀란드와 스웨덴이 나토에 가입했을 때 그러한 경고를 했었고, 또 나토가 전차, 미사일, 에프 십육 전투기를 우크라이나에 지원했을 때도 같은 말을 했다. 그리고 브루셀에 비핵 미사일을 러시아가 발사해도 이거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만일 발사를 한다면 모스크바는 완전히 파괴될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 국방장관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발언에 대해 어제 드미트리 메드베데프는 말하고 있습니다. 벨기에 같은 조그만 나라는 포세이돈이나 부레베스틱 한 방이면은 그 나라 자체가 없어질 것이다 라는 코멘트를 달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